2026년 대한민국의 대표 전차 K1A1은 한국 육군의 핵심 기갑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번 최신 개량형은 더욱 강화된 화력과 방호력, 그리고 첨단 전자 장비로 무장의 미래 전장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K1A1은 기존 K1 전차를 기반으로 성능이 대폭 향상된 모델로 한국 지형에 최적화된 기동성과 첨단 전투 능력을 겸비한 전차입니다. 이번 2026년형 개량형은 최신 기술을 적용하여 한층 더 진화한 대한민국 전차 전력의 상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K1A1의 가장 큰 특징은 120mm 활강포의 강력한 화력입니다. 독일 라인메탈의 기술을 기반으로 한 이 전차포는 최신 날탄과 다목적 탄을 사용할 수 있으며 적 전차뿐만 아니라 요새화된 진지와 방호력이 강화된 목표물까지 효과적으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 자동 탄약 장전 보조 장치가 적용되어 연사 속도가 향상되었고 최신 사격 통제 장치와 함께 적을 보다 정확하게 조준하고 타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열상 조준경과 주야간 통합 센서가 탑재되어 야간 전투 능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방호력 또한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K1A1은 복합 장갑과 반응 장갑을 조합하여 적의 대전차 미사일이나 날탄 공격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으며 2026년 개량형에는 능동 방어 시스템까지 추가되어 전차를 향해 날아오는 위협을 조기 탐지하고 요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생존성이 크게 향상되었고 전차 승무원들이 더 안전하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차 내부는 방호용 구조로 설계되어 폭발 시에도 충격을 최소화하며 승무원의 생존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기동성 측면에서도 K1A1은 한국 지형에 특화된 설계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강력한 디젤 엔진과 자동 변속기를 통해 1500마력에 가까운 출력을 발휘하며 험준한 산악 지형이나 진흙길, 도심지 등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Torsion bar 서스펜션과 개선된 현가장치는 울퉁불퉁한 지형에서도 승차감을 유지하고 전차포의 정확도를 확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65km에 달하며 장거리 작전에서도 연비 효율성이 개선되어 장시간 전투를 지속할 수 있습니다. 전자 장비의 발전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최신 개량형 K1A1에는 디지털 전장 관리 체계가 탑재되어 지휘관이 실시간으로 전장 상황을 파악하고 아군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적의 위치, 아군 전차의 배치, 탄약 상황 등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도와 전투 효율성을 크게 높입니다. 또한 위성 항법 장치와 통신 장비가 업그레이드되어 네트워크 중심전 환경에 최적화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K1A1은 단순히 독립된 전투 차량이 아니라 전체 기갑 전력과 네트워크로 연결된 전투 노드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승무원 편의성도 개선되었습니다. K1A1은 전차장, 포수, 조종수, 장전수 등 4명의 승무원이 탑승하며 내부 공간은 방호성과 인체공학적 설계를 결합해 장시간 작전에서도 피로를 줄여줍니다.
또한 냉방 및 환기 시스템이 강화되어 혹서기에도 안정적인 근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전차 내부의 전자 장비 배치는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전투 중 빠른 반응과 원활한 승무원 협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전략적 의미를 살펴보면 K1A1은 단순한 전차가 아니라 대한민국 육군의 상징적인 기갑 전력입니다. 북한의 기갑 전력과 잠재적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된 이 전차는 한국 지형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현대화 개량을 통해 첨단 기술을 지속적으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능동방어 시스템과 디지털 전장 관리 체계의 도입으로 K1A1은 4세대 전차와 견줄 수 있는 수준으로 발전했습니다. 이는 한국 육군이 미래 전장에서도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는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또한 K1A1은 해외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성능과 한국형 지형 대응 기술 덕분에 동남아시아와 중동 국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한국 방위 산업의 수출 경쟁력을 높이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2026년형 K1A1 전차는 강력한 화력, 강화된 방호력, 뛰어난 기동성과 첨단 전자 장비를 갖춘 전차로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는 핵심 전력입니다. 최신 개량을 통해 미래 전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수 있으며 한국 육군의 기갑 부대가 한층 더 강력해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6 K1A1 전차 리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희 DZ auto garage는 자동차, 전차, 전투기, 잠수함, 군함, 무기체계 등 다양한 미래 기술과 군사 장비에 대해 깊이 있는 분석을 제공하겠습니다. 자동차와 군사 무기, 미래 모빌리티와 기갑 전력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알림을 설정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이 저희 채널 발전의 원동력이 됩니다. 지금까지 DZ auto garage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6년 대한민국의 대표 전차 K1A1은 한국 육군의 핵심 기갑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번 최신 개량형은 더욱 강화된 화력과 방호력, 그리고 첨단 전자 장비로 무장해 미래 전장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K1A1은 기존 K1 전차를 기반으로 성능이 대폭 향상된 모델로 한국 지형에 최적화된 기동성과 첨단 전투 능력을 겸비한 전차입니다. 이번 2026년형 개량형은 최신 기술을 적용하여 한층 더 진화한 대한민국 전차 전력의 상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K1A1의 가장 큰 특징은 120mm 활강포의 강력한 화력입니다. 독일 라인메탈의 기술을 기반으로 한 이 전차포는 최신 날탄과 다목적 탄을 사용할 수 있으며 적 전차뿐만 아니라 요새화된 진지와 방호력이 강화된 목표물까지 효과적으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 자동 탄약 장전 보조 장치가 적용되어 연사 속도가 향상되었고 최신 사격 통제 장치와 함께 적을 보다 정확하게 조준하고 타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열상 조준경과 주야간 통합 센서가 탑재되어 야간 전투 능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